한국의 전통무예 태권도. 태권도는 더 이상 대한민국만의 스포츠가 아닙니다. 이미 태권도는 세계화된 지 오래됐고 현재 백오십사 개국 오천만 명의 태권도인이 있으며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돼 세계인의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이제 태권도는 세계인의 스포츠로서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도약의 문을 열 때입니다. 문화관광부가 추진하는 세계 태권도 공원 건립 사업은 국비 이천억 포함 일조 원이 소요되는 대규모 국책 사업으로 우리의 문화유산인 태권도를 문화상품화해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또한 이를 이십일 세기 국가 전략 상품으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업의 핵심은 태권도 성지로서 역사적 상징성과 관광명소로서 성공 가능성일 것입니다. 경기도 포천군은 태권도의 종주국으로서 세계 태권도의 메카이자 상징물이며 이십일 세기 관광 전략 상품인 태권도 공원이 갖춰야 할 입지 조건인 역사적 배경, 접근성, 자연경관, 관광 연계성, 발전 가능성 등을 두루 갖춘 최적의 지역입니다. 태권도 성지로서 상징성은 태권도의 태동과 관련한 역사성인데 고대 태권도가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 통일을 위한 쟁패 과정에서 발생 성장했고 또한 상실총, 무용총, 각저총 등의 고구려 벽화에는 고대 태권도의 원형이 그려져 있으며 해동죽지, 무예도보 통지, 조선 상고사 등의 문헌을 볼 때 고대 태권도는 택견, 수박, 택견 등으로 불렸으며 고구려 선배 제도가 진흥왕 때 신라 화랑도 제도로 전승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구려 남진 정책의 전진기지였으며 백제, 신라의 통일을 위한 숨결이 묻어있는 포천이야말로 태권도 성지로서 최적지인 것입니다. 또한 포천은 궁예와 왕건이 치열하게 각축을 벌였으며 오천 년 역사상 최초의 통일왕조인 고려를 잉태했던 곳으로 남북 통일로 통합 태권도 성지로서 이보다 적절한 상징성을 갖는 지역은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포천은 서울에서 동북쪽 육십팔 킬로미터, 김포국제공항과 인천신공항에서 동북쪽 팔십 킬로미터 내외 지점으로 국도 사십삼, 사십칠 호선이 통과해 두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며 금강산까지의 거리가 칠십이 킬로미터로서 통일 조국의 교통 중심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역사적인 남북 정상의 회담으로 남북 간의 문화, 예술, 스포츠의 교류가 활발히 진행될 것으로 예상돼 포천은 한반도의 중심지로서 민족 화합의 장이 될 것입니다. 현재 태권도 공원 부지로 산정호수 주변 토지 백삼십오만 평이 추천돼 있으며 공원 내 태권도 전당, 태권도 수련단지, 호국 청소년단지, 영상단지, 관광단지, 한방, 가공단지 등과 다양한 부대시설로 조성돼 전 세계인의 태권도 수련의 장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태권도 공원 주변의 산정호수는 수상 스포츠, 낚시는 물론 아름다운 호수변을 따라 거닐 수 있는 산책로가 조성돼 있으며 가을에는 단풍과 억새꽃이, 겨울에는 호수에서 빙상 스포츠와 눈꽃이 만발한 설산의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사계절 관광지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골프와 스키를 즐길 수 있는 레포츠 시설과 심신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일동 온천 휴양지, 전국적으로 유명한 이동 막걸리와 이동 갈비 등 먹거리와 즐길거리 또한 풍부해 관광 벨트화로 세계적인 관광지로 그 발전 가능성이 무한한 곳입니다. 또한 포천군 산정호수는 한반도 정중앙에 위치해 서울, 용인, 과천 등 수도권 관광지와 가평, 춘천, 설악산, 동해안 등 강원도 관광지, 그리고 통일호 비무장지대 생태, 안보 관광지 및 금강산 관광지 등과 연계가 용이한 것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유치하기에 최적입니다. 산자수려한 천혜의 자연환경, 경이롭고 신비로운 궁예, 왕건의 전설, 풍부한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경기도 포천군 산정호수는 조국 통일의 중심지로서 주변 지역과 관광 벨트화해 태권도 공원을 세계적 관광 명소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연경관이 이렇게도 아름다운 이고장이 바로 포천군의 국민관광지인 산정호수입니다. 이고장 산정호수는 역사적으로 태권도와 관련해서 문화적 배경이 깃든 아주 유서 깊은 고장이고, 또한 산정호수는 통일조국의 중심지로서 바로 동서남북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고장이 바로 이 고장이고, 또 통일조국의 중심지로서 금강산 가는 길목이고, 바로 이 자리에서 금강산이 직선거리로 칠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가까운 거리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남과 북이 화해와 협력의 시대로 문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태권도를 비롯한 체육 분야, 기타 모든 시책은 통일과 통일 후를 생각하는 시책으로 펼쳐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세계 태권도 공원이 이렇게 아름다운 고장, 이 고장에 유치됨으로써 칠천만 한민족 공동체 화합의 장으로 활용되어야 하고, 또한 이십일 세기 전 세계 태권도인의 성지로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적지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태권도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이 또는 모든 국민들이 한번 이곳에 와 보시면은 그 누구도 산정호수가 적지다라고 생각하시리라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고장, 이 고장에 세계 태권도 공원이 유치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 그들에게 영광줄날을 기다려온 땅 산정호수. 전통과 현대, 그리고 세계가 어깨동무하고 아우를 마당이 되게 하리라. 문화유산을 만든다는 신념과 의지로 세계인이 동경하고 선망하는 태권도 성지를 창조하리라. 세계 태권도 공원은 반드시 포천군 산정호수에 건립돼야 합니다. 감사합니다.